지금 보니까 이 명분이 이재명 후보의 1인 장기 집권 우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지금 이재명 후보도 개헌에 대해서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자기 본인 임기 중에 빠르면 내년 지방선거에서 늦어도 28년 총선에서 개헌을 하겠다라는 부분을 명확히 했고, 지금의 5년 단임제 대통령제에서 더 이상 임기를 이재명 후보가 장기 집권을 할 방법도 없고, 또 설령 본인이 재임 중에 그 헌법을 개정하더라도 본인은 그 개헌의 대상이 되지, 그 임기 연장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점도 분명히 했다. 그런 점에서 1인 장기 집권, 독재 이런 그 명분은 미명에 불과하다.
네.
이거는 헌법 파괴 세력과의 짬짬이에 불과하다. 이렇게 좀 저희 평가절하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